눈 밑 떨림은 마그네슘 한 알로 잡아라. 눈 밑이 파르르 떨리나요? 대부분은 스트레스나 피로 때문이지만 의학적으로는 마그네슘 부족이 흔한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눈꺼풀 근육이 반복적으로 수축할 때 신경과 근육을 안정시키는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떨림이 더 잘 나타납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근육 이완과 신경 전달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부족하면 눈 밑뿐 아니라 종아리, 손가락 같은 작은 근육들도 쉽게 떨릴 수 있어요. 그래서 눈밑이 자꾸 떨릴 때 가장 먼저 떠올릴 영양소는 마그네슘입니다. 음식으로는 시금치, 바나나, 견과류 같은 식품에 풍부하고 필요하면 하루 이백에서 사백 밀리그램의 보충제로 채울 수도 있습니다. 다른 영양소들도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B군은 신경 안정에 관여하고 칼슘은 마그네슘과 함께 근육과 신경 균형을 잡아줍니다. 또 루테인과 오메가쓰리는 장시간 화면 사용으로 생긴 눈 피로를 줄여줍니다. 하지만 눈 떨림과 가장 직접적으로 관련된 건 마그네슘입니다. 눈 밑 떨림은 대부분 일시적이지만 만약 오래 지속되거나 일상생활을 불편하게 한다면 안과나 신경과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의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하지 않습니다.